오늘 이십이 쪽 할 차례지? 이십이 쪽. 자, 중복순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자. 자, 이전까지 우리가 했던, 예전에 했던 순열 조합 할 때랑 그 다음에 원순열 할 때 이제 서로 다른 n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것들을 한 번씩만 할 수 있었어. 예를 들어서 뭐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이 중에 뭐 세 개를 배열한다. 그러면 일, 이, 삼 이렇게 하나씩만 배열을 할 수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중복 순열이라는 건 뭐냐면 중복을 해서 뽑을 수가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세 개를 뽑을 거다. 그러면 일을 세 번 뽑거나 뭐 일, 이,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뽑을 수가 있다는 거야. 중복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그래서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뭐 중복을 허락해서 중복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 이런 의미가 될 거고, 이거를 기호로 어떻게 쓸 거냐면 n 파이 r이라고 쓸 거야. 우리가 원주율 할 때 그 파이랑 똑같이 생긴 거야. 그래서 n 파이, n 파이 r이라고 쓸 거고, 이거 계산은 n의 r제곱이라고 계산을 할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삼 파이 사다. 자, 참고로 우리 P랑 C 할 때는 엔알 봤을 때 n이 더 커야 돼. 똑같던가? n이 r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중복이 가능하면 요놈이 더 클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를 갖고 있는데 중복을 허락해서 뭐 다섯 자리 수를 만든다. 이것도 가능하겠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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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뭐 이런 게 이제 가능하니까. 그래서 r이 더 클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얘는 삼의 네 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줄 거야. 자, 뭐 중복순열 뭐 이런 거야. 그래서 이제 순열인데 문제에서 뭘 배열을 하라고 했는데 얘가 중복이 가능할지 안 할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좀 해줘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중복이 불가능하면 예전에 배웠던 factorial이나 P를 쓰면 되는 거고, 중복이 가능할 것 같으면 이렇게 n의 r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해결을 해주면 돼.
그래서 뭐 식도 간단하고 뭐 의미도 크게 이제 복잡한 건 아니야. 근데 요놈의 문제는 뭐냐면 N과 R이 구분이 잘 안 돼. N과 R이 구분이 잘 안 돼. 그래서 아주 간단한 예제를 내가 한번 보여주자면, 자, 편지가 여섯 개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보경이한테 심부름을 시켰어. 이거를 갖다가 우리 학원 근처에 우체통이 세 개가 있는데 저 편지 여섯 개를 우체통 세 개에다가 아무튼간 집어넣고 오라고 내가 이제 심부름을 시킨 거야. 그러면 보경이는 우체통 하나에다가 여섯 개를 다 집어넣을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두 개씩 쪼개서 집어넣을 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겠지. 자, 근데 얘가 일단 어, 잠깐. 요 얘기는 좀 나중에 제대로 하긴 할 건데, 이제 서로 다른 편지 여섯 개를 서로 다른 우체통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나중에 이제 저게 뭐 똑같은 편지 여섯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뀔 수가 있어. 그 얘기는 나중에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줄 거고. 어쨌건 이게 이제 중복 순열인지만 먼저 확인을 해볼게. 그럼 만약에 편지 여섯 개가 있는데 우체통 세 개에다가 이제 나눠 넣는 거야. 그러다 보면 우체통 하나에다가 여러 개를 넣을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러다 보니까 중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이제 중복 순열이라는 건 내가 알겠고, 그럼 얘는 지금 뭐 n개 중에 r개를 뽑는다는 느낌으로 해석하기에는 좀 애매하다고. 근데 중복 순열은 맞아. 그러면 얘가 삼의 육 승일까 육의 삼 승일까? 요거를 결정을 해줘야 돼. 이게 복잡해. 이게. 이걸 생각을 잘 해줘야 돼. 딱 봤을 때 중복 순열인 건 맞아. 근데 몇 개 중에 몇 개를 뽑는다는 의미는 아니야. 그러면 n의 r승인데 누가 n이고 누가 r인지가 헷갈리게 돼 있어. 자, 여기서는 삼의 육 승이 맞을 것 같아? 육의 삼 승이 맞을 것 같아?
삼.
요게 맞고 요건 틀렸어. 자, 책에는 막 뭐라 뭐라고 막 이상한 말들이 나와 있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딨지? 음... 눈에 잘 안 보이네. 뭐 아무튼간 뭐 책들에 보면은 뭐 뭘 뭐 받으면 뭐가 어쩌고 막 이상한 소리가 막 써져 있단 말이야. 자, 근데 다 필요 없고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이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전부 다 써야 되는 것이 지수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편지 여섯 개를 갖다가 우체통 세 개에다가 이제 나눠서 집어넣을 거야. 자, 그러면 편지 여섯 개랑 우체통 세 개랑 뭘 전부 다 써야 되는 거지?
편지.
편지 여섯 개를 전부 다 써야 되는 거지. 편지 하나 뭐 갑자기 버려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우체통은 하나가 멀리 있어가지고 뭐 그건 쌩까고 그냥 나머지 두 개에다만 나눠 담거나 뭐 이럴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전부 다 써야 될 거 이 여섯 개가 지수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이 이유는 나중에 우리 함수의 개수라는 걸 또 할 건데 그때 얘기를 해줄게. 무조건 이 지수가 전부 다 써야 되는 게 될 수밖에 없어. 그걸 하다 보면. 그래서 일단 지금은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자. n의 r승인데 전부 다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이 지수로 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러면 바로 문제를 좀 풀어볼게. 예제 사 번 보면 후보 두 명이 출마를 하는데 여섯 명이 투표를 할 거야. 자, 뭐 기명 투표를 한대. 기명 투표. 이때 이제 뭐 경우의 수를 물어봤어. 기권, 무효 이런 건 없고. 자, 아마 시험엔 안 나올 거야. 시험엔 안 나올 확률이 높아. 너무 간단한 문제고 해서. 근데 이제 투표 문제가 나오면 기명이냐 무기명이냐 요런 말이 나와. 자, 기명 투표가 무슨 말인지 알아? 자, 기명, 기명, 무기명이 무슨 말이냐면 기명은 이런 거야. 만약에 뭐 반장 선거를 하는데 우리 투표할 때 내 이름은 안 쓰지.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를 투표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만약에 김건희한테 투표를 할 건데 나 박용민은 김건희를 뽑는다. 뭐 이렇게 쓰진 않지. 자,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이루어지는 모든 선거가 다 무기명 투표야. 내 이름을 안 쓴다는 얘기야. 근데 기명 투표는 뭐냐면 내 이름도 쓰는 거야. 박용민이 김건희를 뽑는다. 이렇게 이제 쓰는 걸 기명 투표라고 그래. 이제 일상생활에서, 일상생활까지는 아니지만 기명 투표가 이루어져 있는 건 어떤 경우냐면 이제 국회의원들이 투표를 할 때가 있어. 그때는 내 이름도 써. 그래서 보면은 뉴스 같은 거 보면 전광판에 국회의원 이름들이 쭈르륵 써져 있고 이 사람이 찬성했냐 반대했냐 막 이런 게 이제 써져 있단 말이야. 요런 거는 이제 기명 투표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수학에서 문제를 풀 때는 기명이냐 무기명이냐가 무슨 의미인지를 볼 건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기명 투표는 순열이 될 거고 무기명 투표는 조합이 될 거야. 그러니까 얘는 배열을 하는 느낌, 얘는 배열을 안 하는 거. 자, 배열을 한다 안 한다는 순서를 바꾸는 게 의미가 있으면 배열을 하는 거고, 순서를 바꾸는 게 의미가 없으면 배열을 안 하는 거라 그랬어. 자, 그러면 왜 그런지 한번 봐보면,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할 때 이재명이랑 윤석열 뭐 이렇게 이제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제 권희랑 내가 투표를 했는데 권희가 이재명한테 투표하고 내가 윤석열한테 투표했, 투표했어. 자, 근데 이게 무기명 투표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무기명인데 권희가 이재명, 내가 윤석열 이렇게 했어. 실제로 내가 뭐 이 사람을 했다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리고 그거랑 내가 이재명한테 하고 권희가 윤석열한테 하고 이거랑 차이가 있나? 내 이름을 쓰지 않았어. 내 이름을 쓰지 않았는데 권희 나 이거랑 나 권희 이거랑은 차이가 하나도 없지. 어차피 그냥 둘 다 한 표씩 받은 것밖에 안 되지. 그래서 순서를 바꿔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무기명 투표는 순서가 의미가 없으니까 배열 안 하는 거여서 조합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기명 투표는 순서를 바꾸는 게 의미가 있겠네. 박용민, 이재명, 김건희, 윤석열 이거랑 반대로 되는 거랑은 다른 거지 이제. 그래서 기명 투표는 순서를 바꾸는 게 의미가 있어서 배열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순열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기명 투표라고 했으니까 순열인 건 맞고, 그 다음에 중복인지 아닌지 확인을 한번 해보자. 후보는 두 명밖에 없는데 여섯 명이나 투표를 할 거예요. 그러면 한 후보가 여러 개 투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이제 중복도 가능한 거고, 그러면 이제 중복 순열인 게 확인이 됐으니까 이의 육 승일까 육의 이 승일까를 생각을 하면 되겠네. 기권이나 무효는 없다 그랬어. 자, 그러면 후보 두 명이랑 투표인 여섯 명 중에서 전부 다 써야 될 게 어떤 거지?
음.
요거지, 요거, 요거. 여섯 명이 다 투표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요게 되겠네. 후보는 뭐 한 명한테 몰빵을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다 쓸 필요가 없어. 그래서 전부 다 써야 되는 게 요거니까 이의 육 승이라고 생각해 주면 돼. 그래서 중복 순열인 게 확인되면 무조건 제일 마-, 아니, 무조건 전부 다 써야 되는 게 누군지 그걸 보고 걔를 지수로 보내버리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오 번 봐보자.
자, <clears throat> 모스 부호 문제가 이제 중복순열로 자주 나오는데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어. 어떤 거냐면 부호라는 말이 나오고 신호라는 말이 나오고 이래서 이제 이거 두 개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부호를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 쓴다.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부호를 세 개를 사용한다고 해볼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호라는 건 요놈이랑 요놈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점이랑 찍이 있는데 점 찍을 아무튼간 세 개를 사용을 하겠다는 거야. 그 말은 뭐 점점점이 될 수도 있고 점 찍찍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그럼 신호라는 건 뭐냐면 요게 하나의 신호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끼리 암호를 만드는 거지. 내가 뭐, 뭐 이렇게 하면 우리는 뭐, 뭐 하라, 뭐 숙제를 하라는 신호다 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끼리 만들 수 있겠지. 그거 하나하나가 이제 신호가 되는 거야. 즉 부호 세 개를 써서 이거를 뭐 자연수라고 생각하면 그냥 세 자리 자연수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면 각각 하나하나가 이제 신호가 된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이건 방금은 예를 들어서 본 거고, 부호를 한 개 이상 네 개 이하를 사용을 할 거예요. 이거를 자연수라고 생각하면 한 자리 자연수부터 네 자리 자연수까지 사용을 할 거다. 뭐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럴 때 내, 내가 만들 수 있는 신호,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암호가 몇 개 있을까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먼저 부호 한 개짜리를 한번 생각해보자. 자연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칸을 하나 만든다고 생각해버리면, 자, 요 칸 하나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몇 개가 있을까? 들어갈 수 있는 부호가 두 개가 있겠지. 점, 찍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있을 거야. 그래서 부호 한 개짜리는 신호가 두 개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 그럼 부호 두 개짜리는 그냥 이렇게 두 칸 만든다고 생각하면 여기에도 두 개, 여기에도 두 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지. 그래서 얘는 이의 제곱개가 될 거야. 자, 그냥 칸 칸 생각하면서 여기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이것도 중복순열이거든. 중복순열이라고 생각해도 돼. 점 찍 중에 하나를 쓰고 또 똑같은 걸 쓸 수가 있는 거지. 점, 점, 찍, 찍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중복순열이야. 그러면 요놈 두 개, 뭐 여기도 하필 두 개지만 요놈 두 개, 요놈 두 개 중에 얘를 전부 다 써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부호 세 개짜리.
얘도 마찬가지 두 개, 두 개, 두 개를 쓸 수 있으니까 이때는 이의 세제곱개가 될 거고, 이것도 중복순열이라고 생각한다면 부호는 두 개가 있고 자릿수가 세 개가 있어. 그럼 여기서 무조건 다 써야 되는 건 요게 되는 거지 이제. 그래서 이의 세제곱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부호 네 개짜리 이렇게 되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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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해서 이의 네 제곱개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네. 그래서 요것들을 싹 다 더해주면 이제 내가 원하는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 사, 팔, 십육을 더하면 삼십 개다. 뭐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겠네. 자, 우리 그냥 순열할 때도 그냥 뭐 어떤 상황에서는 뭐 오 피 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었는데, 또 자연수의 개수 구할 때는 칸 만들어가지고 뭐 오, 사, 삼, 뭐 영이 들어가 있으면 사, 사, 삼 뭐 이런 식으로 했었지. 그런 것처럼 중복순열도 이렇게 뭔가 칸을 만들어서 하는 게 편하다. 그러면 꼭 뭐의 몇 승 이런 생각할 필요 없이 칸 칸이 몇 개가 들어갈 수 있는지를 계산을 해서 곱해주는 방법으로 이제 풀 수도 있는 거야. 일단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중복순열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얘가 중복순열이라는 게 확인이 된 순간부터는 무조건 다 써야 되는 게 몇 개인지를 확인하면 돼. 그래서 걔를 지수로 보내버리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칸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는 뭐 우리 원래 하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육 번 봐보자. 아, 내가 혹시 차 패달라는 전화가 올까봐 소리로 좀 해놨어. 자, 육 번에 일 번 보면 네 개 숫자 일, 이, 삼, 사가 있대. 얘 중복을 허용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세 자리 정수, 그 중에 홀수 개수 물어봤어. 뭐 이런 거는 옛날에도 이제 많이 했던 거야. 중복으로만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세 자리니까 세 칸 만들어 놓고, 자, 홀수인 줄 알려면 맨 끝자리만 보면 되는 거지. 맨 끝자리에 홀수가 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즉, 요 자리에 일과 삼이 올 수가 있다는 거지. 자, 예전에는 중복이 안 될 때는 여기에 일이 오면 요 자리에는 일을 쓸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그냥 뭐가 오든 다 쓸 수가 있는 거지. 개수 한번 세보자. 자, 요 자리에 몇 개 쓸 수 있어?
네.
네 개 다 쓸 수 있고, 요 자리도 네 개 다 쓸 수 있고, 요 자리에는 일, 삼 두 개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래서 답은 요게 이제 답이 되겠네. 그 다음에 이 번. 자, 영, 일, 이, 삼, 사, 오 있고 중복되고, 그 다음에 세 자리. 얘는 뭐 홀수 뭐 이런 말 안 했어. 딱 봐도 문제가 영 가지고 생각 좀 해라 뭐 이런 문제가 되겠지. 자, 총 여섯 개 있는데 맨 앞자리에는 몇 개 쓸 수 있을까?
다,
다섯 개. 그 다음은?
여섯 개.
그렇지. 그 다음도 여섯 개. 해서 요게 답이 되겠지. 그래서 중복순열에서 이런 거 나오면 너무 편해. 그냥 뭐 다 쓸 수 있다고 치면 되는 거야 그냥. 오케이. 그 다음에 칠 번. 자, 일, 이, 삼, 사, 오 이거 중복되고, 그 다음에 네 자리인데 이천삼백보다 큰 거. 자, 자, 네 자리인데 이천삼백보다 크다 뭐 이런 말이 나왔어. 자, 숫자 크기를 얘기할 때는 항상 맨 앞자리부터 생각을 하면 편하겠지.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를 쓸 수 있는데 이천삼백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에 사가 들어간 놈들은 무조건 다 크겠지. 음, 요거는 다른 단어고. 자, 사가 들어온 놈들은 뭐가 들어가도 다 이천삼백보다 클 거야. 자, 그러면 요럴 때 사가 들어갈 때 요 자리에 몇 개가 들어갈 수 있어? 네 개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여기도 네 개, 여기도 네 개. 해서 사의 삼승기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삼이 들어간 놈들도 전부 다 다 클 거야. 자, 삼이 들어갔을 때 전부 다 네 개씩 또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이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맨 앞자리에 이가 들어갔어. 자, 이 경우에도 이천삼백보다 큰 놈들이 있긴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자리를 보면, 아무튼 우리 큰 놈부터 볼 거니까 두 번째 자리에 사가 들어갈 수 있는 거네. 요럴 때 뒤에 뭐가 들어가든 다 이천삼백보다는 클 거야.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삼이 들어갈 수도 있을 거야. 자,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영 없어. 그러면 작아봤자 일, 일이지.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든 또 전부 다 이놈보다 크다는 얘기네. 그러면 또 사 곱하기 사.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이가 들어가면 이제 더 이상 될 수 없는 거지. 그래서 요것들을 싹 다 더해주면 답이 나오겠네. 이해됐지? 쉽고. 그 다음에 함수의 개수는 우리 다음에 할 거야. 다음에 몰아서 할게, 몰아서. 그래서 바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들어가 보자.